어, 굉장히 신박한데요? 보통은 다 줄이 있어서 요 헤드 부분을 줄을, 줄을 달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형태인데 <clears throat> 이거는 줄이 없어도, 줄이 없어도 이렇게 봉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폴리마린이라는 업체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폴리마린은 여기서 보시다시피 카약 쪽을 좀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면서 어, 저기 끝에 보시면 에프알피 이렇게 보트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런칭했다고 들었는데 어, 콤비보트도 어, 이쁘게 생긴 콤비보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마린은 하스윙이라는 가이드 모터, 네, 가이드 모터 제품도 총판을 갖고 있는데, 네, 폴리마린 대표님을 모시고 제가 카약이랑 이런 쪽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적인 어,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설명을 들어보는 자리를 갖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소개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예, 폴리마린 대표 피카소 칠십이고요.
네.
어, 저희 이번에 세 번째 나왔는데, 뭐 지난번처럼 카약, 이번에 새로 들어온 콤비보트, 저희 전문인 P, P 보트, 폴리크래프트, 리버 보트 이런 구성으로 나왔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제가 카약 쪽은 잘 모르는데 그냥 제가 봐도 엄청 굉장한 다양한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네네.
어, 요거 두 개가 특히 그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 보트 옵션을 조금 한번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네. 음. 지금 요 카약 두 개는 미국의 보나파이드라는 카약입니다.
네. 네.
미국 배스 프로들이 가장 많이 쓰는 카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미국 배스 프로들처럼 세팅을 해봤고요.
네.
얘는 보나파이드 P, 피더블유알 일이구.
피더블유알 일이구.
예, 일이구인데 야간 항해 장치까지 해놨고, 앞에 어군 탐지기, 예, 뒤쪽에 의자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뭐 야거텍이라고 카약 업계에서는 가장 유명한 액세서리 업체 야거텍이 어, 한국 총판이 저희 폴리마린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네. 어군 탐지기. 아, 네.
그래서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고요.
네. 수납 공간 겸 뭐 그런 걸로 쓰는 건가요?
그렇죠, 그죠. 예, 태클 박스, 수납 공간 뭐 다 가능합니다.
아, 네. 음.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이게 뉴포트라는 모터인데 미국 모터예요. 미국 전기 모터.
네.
요거도 폴리마린이 국내 총판으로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전기 모터면 그러면 배터리가 있어야 될 텐데 배터리 공간이 혹시 어디에 있을까요?
네네. 배, 배터리는 요 안쪽에 의자가 포지션이 높기 때문에 요, 요렇게 넣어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의자 밑에 이렇게, 아, 파워 뱅크로 이렇게 배터리를 사, 사용하시는군요.
예, 예. 요런, 요런 수납 공간들도
네.
아, 네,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쓸 수가 있고, 또 요거도 예, 예, 둘, 연, 두 개 연결해서 이렇게도 쓸 수가 있죠.
음. 위쪽 아래쪽 다 수납 공간으로 쓸 수가 있는 거네요. 음, 네. 그리고 바퀴도 이렇게 뒤쪽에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내려서 쓰시고, 네.
아, 예, 쓸 때는 밑으로 내려서 끌고 다시 이렇게 올려놓고, 뭐 요런 공, 요런 액세서리들이 아주 아주 핫합니다.
음, 네.
핫하고 아주 튼튼하고.
혹시 지금 잠깐만 봐도 굉장히 고가처럼 보이는데 요 정도 구성을 하려면 얼마 정도 세팅을 해야 될까요?
네네네. 아, 네, 카약 가격이 삼백만 원대고요.
네, 카약이 삼백만 원.
네, 그리고 모, 모터가 이백만 원 정도, 요 레이마린 어탐기 뭐 이렇게 다 하면은 한 천만 원 정도, 예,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네. 그다음 뭐 네 개에다가 한 돈 천만 원, 돈 천만 원이면 요 정도 풀 세팅으로 하실 수 있다. 근데 제가 봐도 요 정도 천만 원으로 진짜 명품 카약을 타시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네네.
사람들이 우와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음.
그리고 요거랑 다르게 저거는 지금 제가 어, 바다에서 쓰는 핫스윙이라는 가이드 모터가 달려 있는데 굉장히 작, 작은 게 달려 있네요.
네네.
이거는.
네네. 처음 보실 겁니다. 이게 국내 이제 막 소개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하스윙 전문 브랜드, 가이드, 지피에스 모터 전문 브랜드인 하스윙에서 만든 카약 전용, 카약 전용 가이드 모터입니다.
음.
이 사이즈가, 어, 보통 일반적으로 카약에 다는 모터들은, 지피에스 모터들은 저 앞쪽에 달거든요. 뭐 앞쪽에 큰 걸 다는데 지금은 요거를 저희가 개발을 해와서
네, 앞쪽에 크죠. 엄청 크죠. 아, 우와.
요만한 사이즈가 쏙 들어갑니다.
엄청 가볍네요.
무게는 육 점 구 킬로그램, 길이는 칠십 센티미터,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자, 요,
음. 일단 수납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예.
카약 타는 사람들은 대부분 승용차나 에스유브이에다가 이런 것들도 뭐 위에 싣고 나머지 짐들도 있을 텐데 그동안 핫스윙 이렇게 큰 거는 싣기가 어려웠는데 요거는 수납도 일단 간단할 것 같아서 굉장히 좋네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요게 혹시 마력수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예. 얘는 뭐 사십 파운드라고 해서 마력수로 환산하면 영 점 육오 마력, 일 마력이 채 안 되는데, 얘가 anchoring을 할 수 있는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 이상 됩니다.
네. 음. 아, 삼백 킬로미터까지 anchoring이라고 하면 한 자리에 머물 수 있는 거죠.
어, 삼백 킬로그램 이상 되는, 예, 맞습니다. 예. 그 기능이,
배스 낚시나 이런 거 할 때 한 자리에 머무는 게 중요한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중요해요?
예, 포인트를 지나가지 않고 포인트 앞에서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거리를 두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서 계속 캐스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다에서도 유용하지만 배스 하시는 분들도 필수 아이템이죠.
네. 음. 근데 그러면 혹시 이것도 지금 앞에도 가이드 모터가 있는데 뒤쪽에도 모터가 있거든요?
네네. 어, 뒤쪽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어,
네. 이거는 동력용이고 요거는 잡아주는 용인가요?
맞습니다. 예, 예, 보통은 요게 뉴포트 백팔십이라고 해서 일 점 팔 마력 정도 됩니다.
네.
힘이 월등히 좋죠. 저 앞에 있는 지피에스 모터보다는. 그래서 주로 이동할 때는 이 뉴포트라는 이 모터를 쓰고, 예, 목적지에 도착해서는 잠깐 잠깐 이동하거나 아니면 anchoring을 할 때는 요거를 꼽아놓고 사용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리모컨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액정도 있고요.
어, 액정이 있네요. 액정이 있어야죠.
예, 액정도 있고, 여기에서 이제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어, 예, 돌아가는 게 보이네요.
예.
아, 네.
여기 전진할 수 있고, 이제 후진하려면 얘 방향을 백팔십 도 돌려놓으면 후진이 되는 거고요.
어, 뒤쪽으로 확 돌려서. 네. 아, 네네.
음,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놓으면 삼백육십 도 회전도 됩니다. 이렇게 제자리에 삼백, 예, 아주 간단하고, 이제 프로펠러를 누르고 속도를 올리면 지금 프로펠러 돌아가는 영상이 보이는데,
작동법은 뭐 간단하네요. 네. 네. 네, 어우, 시원해요. 시원해요. 어, 여기 선, 선풍기로 써도.
지금, 지금 이렇게 십 단까지 <laughs> 십 단까지 올렸다 내렸다 할 수가 있고, 지금 여기 실내라서 anchoring 모드는 작동을 안 하는데, 어, anchoring 같은 경우는 여기 앵커 표시를 한번 눌러주시면 뭐 바로 이제 anchoring이 돼서 그 자리에 이제 멈추는 기능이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추가로 어, 크루즈 기능이라고 해서 일정한 속도로 계속 유지해서 갈 수 있는, 저 물에 저항이 있어도 같은 속도로 갑니다.
네. 어, 네네. 음.
그런 소-, 기능이나 아니면 루트 레코딩이라고 해서 내가 갔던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기능, 그런 기능까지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뭐 민물이든 바다든 활용 용도는 상당히 있을 것 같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주 지금 저희 운영하는 카페가 있는데 아주 핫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
음. 혹시 지금 요 카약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하시면 폴리마린 사이트에 들어오시거나 카페 이름이 카피스토리, 카약 피싱 스토리, 카피스토리에 들어오시면 요 관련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카피 스토리, 카약 피싱 스토리입니다. 예.
어, 그러면 요거 말고 작년이랑 좀 달라진 게, 어, 콤비보트가 추가로 이렇게 들어오신 것 같은데.
네네. 네. 이쪽으로 갈까요?
네.
예. 저희가 한 육 개월 정도에 걸쳐서 이 콤비보트랑 고무보트에 대해서 저희가 좀 연구를 했어요.
네.
한국 시장에 맞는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는 보트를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고무보트하고 콤비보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이제 저희 고무보트, 콤비보트의 이름은 그리즐리라는 회색 곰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네. 음.
저희 컨셉이 회색이고, 뭐 그래서 이제 그리즐리라는 이름을 명명을 했고요.
네.
저희 콤비보트의 특징, 제일 큰 특징은 일단 조-, 제일 좋은 원단을 쓴다.
네.
하이팔로 원단을 썼고, 예, 이 밑에 알루미늄 선체거든요.
하이팔론 원단을 쓰네요. 네. 네.
알루미늄 선체도 부식, 내식성이 제일 강하다고 하고 강도가 제일 강하다고 하는 오공팔삼 알루미늄 소재를 썼기 때문에 뭐 소재만큼은 어떤 브랜드에 비춰도 손색이 없을 좋은 소재를 썼고, 또 한 가지 특징은 폭이에요.
아. 네. 음. 네. 네. 음.
저희는 폭을 굉장히 많이 넓혀놨거든요.
그러게요. 콤비라고 하면은 보통 폭이 좁아서 사람들이 진짜 좁게 앉아서 가거나 이동이 굉장히 불편한데, 어, 이, 얼핏 보기만 해도 내폭이 상당히 넓게 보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요게, 네, 요게 이제 그 콤비 사삼공 사이즈인데, 사삼공 사이즈 일반 폭은 뭐 구십 센티미터, 구십오 센티미터가 일반 폭인데 저희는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넓혀놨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콤비 타시, 다른 콤비 타시던 분들이 보시면 와, 진짜 넓다, 진짜 광활하다 느끼실 거고, 이 원단은 하이팔론이라고 해서 일본 아킬, 아킬레스라는 원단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반 피브이씨 가격보다는 한 세 배 이상 비싼 원단을 썼고,
그럼 사삼공 사이즈에는 엔진이 몇 마력이, 어, 육십 마력 정도면, 네.
저희, 저희가 최대 육십 마력까지 달 수가 있고, 저희가 육십 마력을 달아서 왔습니다.
네. 그럼 육십 말고 오십 마력이나 더 낮은 것도 가능한가요?
오십 마력, 사십 마력까지 가능합니다.
어, 네네. 지금, 어, 여기 보이는 옵션 중에 티그매트랑 요 시트도 그러면 기본 포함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
네. 예, 다 기본. 예, 지금 나와 있는 사양은 그대로 다 포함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요건 사이드 스텝이라고 해서 콤비보트 위로 밟고 지나갈 때 쓰는 스텝인데, 여기에 이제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 추가로 입고되는 물량에는 뒤에도 하나씩 더 달아서 네 개가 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이 뒤쪽에 달리는 부분은 우리가, 어, 철제 박스라든가 그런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할 거고, 또 옆, 여기서 handrail을 심어서 앞으로 넘어가서 이제 안전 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handrail도 장착하기 쉽게 그렇게 만들 겁니다.
음. 혹시 요 밑에 열어보는 데가 있는데 어창도 있나요?
아, 요, 여기는 지금 수납 공간인데, 요 부분은 이제 저희가 어창으로 그 개조를 할 거고요.
네. 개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강제순환식 어창이 될까요?
예. 아, 자연순환식으로 바꿀 겁니다.
그럼? 어, 자연순환식으로요?
저희가. 예. 안에서 뚫어서 자연순환식으로 바꿀 거고, 요 앞쪽에는 연료 탱크가 매립이 돼 있어요.
밑에를 아예 뚫어서, 네네, 들어가게끔. 네네.
예, 사십 리터 연료 탱크가 매립돼 있고, 주유는 요 앞에서 주유를 하고, 어.
아, 네. 요 앞쪽에 가스라고 써있는 저곳에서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 이게 보트 무게 밸런스 때문에 연료통을 앞쪽에다 밀어 넣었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아주 사용하시기는 아주 편할 겁니다.
음, 디자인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그죠? 뭐, 그래도 첫날인데.
네, 그래즐리 사삼공 모델을 봐봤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이죠. 보트쇼 행사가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삼공 알루미늄 하이팔론, 뭐 그런 아주 고급스러운 일반 원단보다 세 배나 비싼 원단을 쓴다고 하고, 내폭이 그래도 넓은 편이에요. 일 점 이나 됩니다. 외폭이 이 점 이고, 제일 중요한 가격이, 어, 포함사항에 지피에스 거치대, handrail, roll bar, 어창과 티그매트, 사이드 스텝, 육십 마력이랑 트레일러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삼천이백오십만 원인데 보트쇼 현정가로 십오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이천칠백구십육만 원, 약 사백만 원 넘게 할인이 되는 금액이네요.
그리고 가이드 모터, 어, 가이드 모터 중에 핫스윙이랑 가이드 모터가 지금 계속 다 전시되어 있는데 가이드 모터 중에 굉장히 큰 버전이 있습니다. 와, 이거 샤프트 길이가 굉장히 큰데요? 네, 폴리마린은 핫스윙 가이드 모터 총판으로 있는데 기존에 없던 굉장히 큰 모델이 있습니다. 보통은 저희 레저보트에서 쓰는 거는 약간 요런 사이즈의 길인데 샤프트가 요 정도 길이가 되는데 요 끝에 거 보면은 굉장히 깁니다. 샤프트가 백 인치, 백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긴 거는 굉장히 큰 피트수, 삼십 피트를 넘어가는 거를 좀, 어, 커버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힘이 그렇게 되겠죠? 가격을 한번 봐보면 백이십 파운드, 칠십이 인치, 팔십삼 인치, 구십구 인치까지 제공하네요. 저게 구십구 인치 같고요. 삼십육 볼트에 출력이 천육백이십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제품 보면 칠 점 오 미터 이상이니까 이십사 피트 이상 되는 그런 보트에도 요거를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구십팔 인치 가격 보면은 행사가로 삼백오십만 원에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이랑 좀 다른 게, 어, 업체들이 다 이제 버전업을 하고 있거든요. 가이드 모터가 전동 기능이 없으면 앞으로 나가서 이 여기 봉을 샤프트라고 하는데 샤프트를 올렸다 내렸다 계속 해야 돼요. 이제 그게 불편하니까 그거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을 각 업체별로 다양하게 풀어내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요 샤프트에 어, 뭐 샤프트에 이렇게 생긴 걸 달아놨어요. 그래서, 어, 핫스윙 wireless, 줄이 없는데 전동 리프트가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저도 궁금한데 지금 아직 설치 전원을 켜기 전이라 제가 요 작동을 해볼 수가 없네요. 여기 스위치 패널이 존재하는 거 보니까요. 오! 됩니다. 헤헤. 해봐야지. 우와. 지금 제가 전동으로 올리고 내리고 기능을 쓰고 있어요. 와, 다 이제 업체들이 이런 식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 굉장히 신박한데요? 보통은 다 줄이 있어서 요 헤드 부분을 줄을, 줄을 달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형태인데 <clears throat> 이거는 줄이 없어도, 줄이 없어도 이렇게 봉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피도 생각보다 그렇게 무거워 보이지 않고, 와, 이거는 진짜 신박합니다.